어? 예. 대전에 있는 뭐 몇천 세대하고 비교가 안 되잖아요. 몇만 세대. 예? 야, 어때, 주하나?
멋지네.
장도영이 그냥, 응? 저 끝에 있네. 도로 딱 달리면 저기 남한산성이 딱 보이네, 정면에. 보여 안 보여? 문자도 안 받네, 주한이.
안 봤어. 아, 이거 지금 제주아재 그, 음,
뭐야? 정신없어?
음, 음,
알지?
음, 알지.
이야, 주한이.
음,
어때? 다 올려.
아,
그냥 내가 보낸 거 다 올려. 다운받았어.
음. 야, 이거 진짜 잘 찍었다.
응? 어떤 거?
야, 어?
멋있어? 장도영이 찍는데 그럼.
어, 진짜, 아, 잘 찍었는데, 이거 진짜. 사진?
아, 그래? 멋있어?
어, 어.
음.
야, 이거, 그, 공군하고 딱 보기는 되겠네, 사진.
공고는 하부에 올라갈 것 같아? 야, 밑에 막 쓰네.
사진, 사진 복사하고 아니야?
아, 역시. 아, 지, 지나가는 벽보에서 사진 찍은 거 아니야? 공군 뭐 모집한다고 그냥, 어?
그러- 그러니까,
버스 광고하는데 버스 광고에서 딱.
어, 그런데, 이야, 야, 이거 찍었죠.
헛솔 식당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아, 싫어.
역시
구간이오다.
주한이가 역시
야,
멋있어. 야, 주한아 빨리 초대를 해야지 춘사랑.
뭐, 그렇지.
어? 해서 딱 그 해야지. 다, 다섯 명은 돼야 할 거 아니야 오늘.
어? 어, 그렇지. 아, 지금,
약 육백 미터 앞 신호 위반
오백 미터 앞
야, 너 말고.
및 시속 육십
여,
육십
킬로미터.
영진이도 초대해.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
전영진.
양 맹심 없어.
영진이 몰라?
아, 아는데, 어딨어.
영진이 삼성동에 있지.
그러니까 빨리 오라 그래.
그래. 알았어.
약 삼백 미터 앞 신호 위반 및 시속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음,
어, 어, 수발실 문서 수발실이.
어, 어, 커피 쓰, 커피 쓰, 커피 쓰자.
어? 어.
어, 청년 모임.
어?
십일월 이십사일 끝났잖아.
헛설 식당 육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이오다.
어, 아니구나. 아직 안 끝났구나. 오늘이 며칠이지? 십구 일이네?
그렇지.
십구 일이면 십구 일. 청년 모임. 이십이 일, 이십삼 일, 이십삼 일이야.
약 육백 미터 앞에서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그렇지.
이십삼 일 투표하러 가기. 이십삼 일, 오케이. 투표하기. 음흠. 오, 여섯 명, 오케이.
헉, 벌써?
아니, 그니까, 투표를 했는데, 이십이 일은 세 명, 이십삼 일은 여섯 명. 음, 일 일 후에 종료가 됩니다. 오케이. 깊은 관심 잘 부탁드립니다. 오케이. 알잖아, 우리 스타일. 음. 무료, 무료로 승부 이한철, 오케이. 한철이다. 이한철 해병대 몇 개야?
어? 해병대야?
응.
와우.
우리, 우리 금산에 있을 때 금산 형님한테.
응.